삼성 SDI는 테슬라 훈풍에 14일 주가가 바닥권에서 벗어나려는 모습입니다. 삼성 SDI 주가는 2차 전지주가 약세를 보이면서 고점 대비 반토막에 근접할 정도로 하락을 계속해 왔습니다. 삼성 SDI 주가는 14일 전일보다 18,000원 오른 43만 5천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거래량은 전일보다 34%가량 증가했습니다. 주가는 전날엔 52주 신저가 41만 7천원을 찍었습니다. 미국 최대 공적 연금인 캘리포니아 공무원연금이 지난 3분기 테슬라 주식을 추가로 매입하면서 투자 심리를 호전시켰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전일 4.22% 오른 223.71달러로 마감되었습니다. 인도가 테슬라 공장을 유치할 목적으로 외국산 자동차 관세를 낮추는 정책을 검토하고 있고 이달 말 출시 예정인 사이버 트럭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도 테슬라 주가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삼성 SDI 14일 주가는 지난해 말에 59만 1,000원에 비해 26.40% 내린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8.80% 상승한 데 비하면 코스피 상승과는 반대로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외국인이 10월부터 비중을 급속도로 낮추고 있습니다. 14일 외국인의 비중은 45.87%로 작년 말보다 1.32%포인트 내렸습니다. 10월 초보다는 2.39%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삼성 SDI 최대 주주는 삼성전자로 지분 19.58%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는 삼성생명으로 지분 19.34%를 갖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소액주주 지분이 63%에 달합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